야, 야, 호준아, 호준아.
Why?
화났어?
아니?
화는 내가 내야 돼. 너 돈 언제 갚을 거야? 나 100만 원 빌렸잖아.
아, 내일 갚을게, 진짜.
아, 뭐 내일 갚아. 나 이제 돈도 없단 말이야. 엄마한테 이제 돈 이제 못 받아.
아, 100만 원 내일 갚는다니까.
100만 원이 아니고 그럼 8만 원이야.
아, 그랬었나?
아, 뭐 근데 8만 원.
8만 원 내일 갚을게.
아, 진짜요?
어,
아, 알았어. 내일 꼭 갚아.
어.
오늘 호준이가 갚기로 했는데 진짜 갚는 거 맞나? 헤이. 호준이, 호준아. 호준아.
어? 재빈아, 웬일이니?
아, 그게요. 호준이가 돈을 안 갚았는데 호준이 어디 갔어요?
아, 호준이, 너 못 들었니? 오늘 호준이 이사 갔잖아. 그래서 어제 친구들하고 막 작별 인사하고 그랬는데 어제 못 들었니?
아니요. 아, 저 못 들었어요. 금방 일어나세요.
그러렴.
내 종국이한테 돈 갚아야지. 야, 종국이 돈 갚아, 빨리. 8만 원 빌려줬잖아.
네가 언제? 어?
아, 8만 원 빌려줬잖아.
뭔 소리야.
내가 준비물 산다고 8만 원 빌려줬잖아.
준비물이 뭐 8만 원에 8천 원일지도 몰라도.
야, 그래도 8만 원 내가 빌려줬잖아. 네가 빌려.
아, 싫다고.
야, 왜 이렇게 돈 안 갚는 거지? 무슨 생각 없나? 아, 알겠다. 야, 정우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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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아, 왜? 야, 내가, 아니, 그게 아니, 아니다, 아니다.
돈 갚으란 말 하지 마. 약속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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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속해.
그거 됐고. 야, 오늘 필통을 안 가져와서 연필을 좀 빌려주시나 해서. 친한 친구잖아.
아, 아유, 그냥 빌려줄 순 없는데 뭐.
친한 친구잖아.
자.
어, 알겠어, 고맙다.
아, 이상하게 내가 무슨 3만원짜리. 아, 뭐 이상하다. 이 주인공은 이재빈이 왜 내 연필 안 갚은 거지? 가방에 야, 이재빈, 너 내가 뭐 내놔라.
내가 뭐 하고 있잖아.
그 3만원짜리야.
야,
그 일본에서 해외 직구로 사는데 쿠팡으로. 광고 아닙니다.
야, 해봐, 헤이.
어?
그럼 네 8만 원도 내놔. 그럼 줄게. 8만 원, 빌려줬던 거.
8만원? 자.
야, 5만 원밖에 안 되잖아. 3만 원 더 줘. 야, 10,000원 더 줘야지. 7만 원이잖아. 돈 없냐? 에이씨, 알았다, 연필.
오케이, thank you.
미안하지만 그거 내가 다 부러뜨려놨어. 알았어, 공 줄게. 알았어. 괜찮아요? 야, 너 여기 있던 거 아니야? 사과해야지.
사과? 자, 사과 먹어.
그거 아니라 뭐가 주라도 부탁해줘라.
어? 아, 내가 지금 나 게임해야 돼가지고 아니야.
아, 야, 야!
8만 원을 갚았는데 저번에 더 왔는데 왜 이번에 또 안 갚는 거야? 야, 7만 원 빌렸잖아, 갚아. 야, 야? 저기요, 여보세요, 저기, 어, 야.
아, 걔가 있나?